오늘 예배에 함께하신 여러분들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주 공동체 소식입니다. 10월 하나 되는 비전교회 캠페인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늘도 로비에 비치된 명찰을 착용하시고 매주 색다른 친교의 시간을 통해 더욱 깊이 알아가고 하나 되는 사랑의 비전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가길 기대합니다. 오늘 친교는 태어난 달별로 모입니다. 하나 되는 비전교회 10월 activity, apple picking 10월 18일 토요일 오전 8시에서 오후 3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주보를 통해 장소를 확인해 주시고 자세한 문의는 조몽희 집사님과 운영위원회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임직자 교육이 오늘 오후 2시에 아동부 예배실에서 이루어집니다. 실버 공동체 야외 예배가 10월 16일 목요일 오전 11시에 있을 예정입니다. 자세한 장소와 문의는 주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역부서장 모임이 10월 19일 주일 오후 2시에 교육관 104호에서 있습니다. 비전 장학회에서 제2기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 가운데 아이들이 더욱 힘을 얻어 공부할 수 있도록 많은 격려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해실 원장과 함께하는 성경이 읽어지네 구약 사경회가 비전교회에서 열립니다. 10월 20일부터 23일까지 오전 9시 반부터 오후 3시까지 진행됩니다. 온 가족이 함께하는 할렐루야 나잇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 샤이닝 브라이트라는 제목으로 10월 31일 금요일 오후 6시에 비전교회에서 모입니다. 저녁 식사가 제공되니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탄주일 오픈 칸타타 대원을 모집합니다. 악기와 목소리로 귀한 찬양과 경배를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동부와 유스, EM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주일과 수요예배 찬양팀 대원을 모집합니다. 경배와 찬양으로 함께 예배를 섬기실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악기와 싱어 파트를 기다립니다. 지원서는 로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예레미야 45장에서 52장, 예레미야 애가 1장에서 5장, 히브리서 1장에서 10장입니다. 지난주에 새롭게 방문하신 네이슨 이빅, 권순구, 애나정, 이명호, 왕경배 성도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교회에 처음 오셨거나 방문하신 분들은 예배당 앞 안내창구에서 방문카드를 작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교회 소식은 교회 홈페이지 및 주보를 참조하여 주시고 오늘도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